안녕하세요. 오늘은 도리스돌 원피스를 만들어 볼 건데요. 간단한 방법으로 두 가지의 원피스를 만들어 볼 거예요. 방법은 같아요. 친구가 준 천인데요. 이 천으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우선 패턴도 없기 때문에 도리스돌에게 사이즈를 간단하게 재어 볼 거예요. 방법은 천을 도리스돌에게 감싼다. 대충 눈으로 보고 천을 잘라낸다. 필요하지 않은 부분들을 다 잘라냈어요. 두 장을 겹쳐서 쓰려고 하다가 반을 잘라서 또 다른 원피스를 만들기로 했답니다. 이렇게 해서 같은 방법으로 두 가지의 원피스를 만들게 되었어요. 도리스 사이즈에 맞게 시침핀을 꽂아서 표시한 뒤 허리 부분만 빼고 3면을 오버로크 처리를 해준 후 찍찍이를 달 부분에 시접을 안쪽으로 접어서 바느질을 해줬어요. 그런 후 시침핀으로 살짝 고정을 한 뒤 앞부분에서 가슴 부위에 다트를 접어서 시침핀으로 표시한 뒤 수성펜으로 그려준 후 바느질을 해서 다트를 만들어줬어요. 이제 치마를 할 천을 잘라준 후 허리 부분을 사이즈를 대충 그려주고 허리 부분의 사이즈만큼 3.5배나 3배 아니면 4배 정도의 천의 길이를 잘라줍니다. 이 천으로 하려다가 상의와 같은 천을 이용해서 치마를 만들었어요. 이렇게 치마 길이도 확인한 후 허리 부분에 주름을 만들어서 상의와 연결해 주면 됩니다. 치마 옆선의 부분은 오버록 처리 후 시접을 안쪽으로 접어서 상의 부분과 끝을 마주대고 시침핀으로 고정한 뒤 허리 부분을 박음질해서 바느질을 해줍니다.
위에 가슴 부분을 시접을 안쪽으로 접어서 하려다가 도리스돌 상의와 조금 작을 것 같아서 위에 레이스를 달아서 뒤에 벌크로 찍찍이를 달아서 치마를 완성해 줬어요. 이렇게 아주 짧은 미니스커트에 단정한 원피스가 완성이 되었어요. 우리 아이에게 너무 잘 어울리는 원피스가 되었답니다. 같은 방식으로 또 다른 원피스를 만들어 볼 거예요. 만드는 방식은 똑같아요. 우선 상의를 만들어주고 치마를 만들 건데요. 치마는 친구 딸내미가 입던 레이스 치마를 잘라준 부위예요. 도리스돌 길이에 얼추 맞아서 이렇게 상의와 연결해 주었어요. 뒤에 치마 부분에 안쪽 감과 겉에 레이스 포함해서 바느질을 해줬어요. 이건 도리스돌 가슴 부위에 레이스를 달려고 리본에 주름을 잡아서 이렇게 붙여줬어요. 실을 흰색 실로 잘못 사용해서 보기 흉해서 여기에 스팽글과 구슬을 달아줄 거예요. 집에 있는 구슬을 살펴보다가 빨간색 구슬로 달아줬답니다. 중간중간 스팽글도 보이시죠? 이렇게 화려한 드레스 완성입니다. 하의 치마 부분이 타이트하게 꼭 맞게 되어서 인어공주 라인이 되어버렸어요. 그래서 도리스돌이 편한 자세로 있지 못하고 얌전한 자세로 앉아 있어야 되겠네요. 착용샷은 이렇습니다. 우아한 드레스가 하나 또 완성이 되었죠? 패턴 없이 이쁜 인형의 옷을 만들 수 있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혹시 이 옷도 원하시면 문화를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이건 예아님께서 저번 때 문화 받으신 걸 인증샷을 보내주셔서 이렇게 영상에 담아봤어요. 감사합니다.